국민의힘당의 이준석이란 전 대표가 어제는 경찰 조사에서 열두 시간 조사를 받았다 합니다. 그런데 에스엔에스를 잘하는 친구가 어, 지 조사받으러 갈 때는 말없이 살짝 하고 어, 안 알리고, 내가 떳떳하면은 에스엔에스를 안 하는 사람도 보면 에스엔에스 잘하는 사람이 매일 하니까 어, 내가 조사받으러 간다고 알려야 되는 게 정상이 아닙니까? 이준석이가 가처분을 지금 국민의힘당을 상대로 다섯 번을 했다는 겁니다. 당대표라면은 어, 그리 해서는 당을 사랑한다면은 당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당에 어, 사람들이 잘못한다 하더라도 내 개인보다 당을 먼저 생각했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십팔 일 일요일 날은 윤리위원회 징계 절차를 받고 있다 합니다. 결정은 윤리위원회에서 오늘 낮에는 안 할 겁니다. 징계 착수만 하는 거지. 결국은 이준석 당대표는 국민의힘당을 돌아올 수는 없습니다. 대통령한테 개고기, 어, 국민의힘당 지지자들이나 어, 국회의원들이나 어, 당원들한테는 개고기 판매자들로 그 이상 이하로 많은 등등이 말을 남겼다는 겁니다. 이준석이는 국민의힘당에 돌아오기 힘듭니다. 지금은 이제는 저번에 당원권 육 개월이지만은 이번에 징계가 되면은 두 가지뿐이 없습니다. 하나는 탈당입니다. 탈당 권유가 있고 또 하나는 제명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뿐이 지금 선택할 길이 없습니다. 이제는. 그래서 우리가 국민의힘당의 당원들이든지 국민의힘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앞으로도 당대표 선거에 충분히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고 지금 권성동이나 대통령도 문제없다는 겁니다. 윤핵관들이 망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윤핵관들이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 초재선 의원들도 지금 윤핵관이랍니다. 이는 사람들이 국민의힘당을 또 망치고 있다는 겁니다.
이래서는 국민의힘당이 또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국민의힘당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십팔 일 날 가처분, 오 차 가처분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그 판사 일 차 판사인데 오 차 판, 오 차까지 나가면서 그 판사가 자기를 자기 객관적으로 갚이지 국민의힘당에 손을 들어줄 수 없어요. 이준석이가 가처분은 오 차까지 승리를 할 겁니다. 법률가들도 모릅니다. 이준석이가 일 차 가처분 때 어, 국민의힘당의 법사위원들이나 어, 국민의당에 있는 사람들은 인용이 안 되고 기각된다 했습니다. 많은 언론인들도 그랬습니다. 저는 일부 인용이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기 맞아 들어갔다는 겁니다. 제 말이. 또 이재명이 그 백씨라는 그분도 전부 다 영장, 구속영장이 청구되면은 구속이 된다 했습니다. 그것도 내는 기각이 된다 했습니다. 그 두 가지를 제가 맡은 사람이기 때문에 법률가로서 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국민의힘당은 정신 차려야 됩니다. 언제까지 대통령실에만, 용산 대통령실에만 쳐다보고 간다면은 국민의힘당은 썩어, 썩어집니다. 대통령실은 대통령실을 협조해야 될 일을 하고 국민의힘당은 독자적인 행동을 나가야 됩니다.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 백십오 명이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싸잡아 지금 싸우고 있는데 민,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 백십오 명 뭐합니까? 조용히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국민의힘당 백십오 명 국회의원들은 다음 총선에서 전부 낙선을 시켜야 됩니다. 이 사람들은 국회의원이 아닙니다. 대통령이 어, 힘들고 당이 힘들 때 나서서 그 해야 되는데 이 초선 재선 의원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삼선 사선 어, 의원들 보고 비난하고 비판하고 어디 못 빼문 소리를 하고 있어.
초재선 의원들은 다음 총선에서 반드시 낙선시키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국민의힘당을 망하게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